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. 딱 이십만 원만 해보고 재미만 보고 그만두자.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어리석고 순진한 생각이었는지. 이십만 원은 금세 오십이 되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이미 잃은 금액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천오백만 원 이걸 조금이라도 복구할 수만 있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백만 원은 더 날렸습니다. 도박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. 처음엔 오만 원 따도 기쁘고 나중엔 백만 원 따도 본전이라는 생각만 듭니다. 그러다 결국 제가 쥐고 있던 마지막 전재산 오백만 원까지 전부 날려버렸습니다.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너무 참담합니다. 순간적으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다가 스스로가 너무 무서워졌습니다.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다행인지 불행인지 예전에 가입만 해두고 잊고 있던 여신거래 차단이 적용되어 있어서 대출도 막혀 있더군요. 지금 제 통장에 있는 돈은 딱 오만 원. 어떻게든 일은 하고 있으니 월급날까지만 버티면 되겠지만 마음이 너무 무너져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질 않네요. 바보 같고 지금까지의 제 선택이 원망스럽습니다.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해 보려고요. 혹시 저처럼 시작은 가볍게 했지만 점점 깊어지고 있다면 도박으로는 절대 복구되지 않습니다. 잃은 돈보다 더 무서운 건 그 돈을 잃고도 끊지 못하는 자신이란 걸 지금에서야 절실히 느낍니다. 그래도 이젠 더 이상 잃을 건 없으니 조금씩 다시 시작해보려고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